꼬르륵! 오늘은 꼬르륵이 의정부에 왔습니다. 의정부에서도 가성비 분식으로 엄청 유명한 허니돈을 방문했어요. 허니돈은 다섯 개의 메뉴를 전부 시켜도 구천오백 원이라는 해자를 넘어선 가격으로 유명한 곳인데요. 점심시간엔 이미 내부는 만석이었습니다. 주문한 뒤 얼마 되지 않아 빠르게 메뉴들이 나왔습니다. 너무 먹고 싶어서 인서트도 찍지 않았는데 비빔국수에 손이 가네요. 소면 위에 양념장과 다진 김치, 김가루가 뿌려져 있습니다. 쓱쓱 샥샥 오른손 왼손 총동원해 맛있게 비벼 한입 먹기 좋게 쭉 잡아주고 돌돌 말아 야무지게 냠! 소면을 미리 삶아두셔서 탱글탱글한 식감보다는 잘 익어 부드러웠어요. 거기에 새콤한 비빔 양념이 잘 어우러져 호로록 맛있게 넘어갑니다. 다음은 멸치국수. 잘 다져진 김치와 김가루가 올라가 있고 멸치를 좋은 걸로 쓰시는지 비린 향이 없었어요. 깔끔한 향의 국물에 아삭거리는 다진 김치가 너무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떡볶이. 이천 원이란 가격이 믿기지 않게 어묵과 파도 잘 들어있고 거기다 맵찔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수준의 매운맛이라 더 좋았습니다. 참고로 떡볶이는 밀떡이었습니다. 허니돈의 스타라 할 수 있는 수제 탕수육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바삭하고 튀김옷도 깨끗한 데다 양념이 허니돈만의 특제 소스로 진짜 맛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야끼만두. 허니돈은 튀김 맛집이네요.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니 정말 맛돌이! 그렇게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. 만 원으로 다양한 음식을 배불리 먹을 수 있었던 분식집 의정부 허니돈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